자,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저희가 드리는 필승 공략집이면 여러분들 누구나 돈 버실 수 있습니다. 한 번도 못 받아본 분들은 있어도 한 번만 받아본 분들은 없다고 말씀 주실 정도로 정확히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가이드 잡아드리기 때문에 반드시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하셔서 급등 유력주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말미에 화끈한 종목 준비했으니 꼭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이전에 아래사항 한 개라도 해당되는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복구하실 수 있습니다. 나는 주식이 처음이다. 초보라서 굉장히 막막하다 하시는 분, 현재 계좌 손실이 막대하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혹은 계좌가 백화점이다, 종목 수가 너무 많아요 하시는 분들이거나 수익이 굉장히 절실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한 개라도 해당되시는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저희가 준비해 놓은 급등 유력주 준비해드렸기 때문에 그 종목을 토대로 천천히 계좌 회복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댓글 참여를 토대로도 여러분들이 많은 좋은 의견 주고 계신데요. 항상 좋은 종목 가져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른 종목도 궁금한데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유한 개인 종목이라 할지라도 정확하게 전문가의 가이드에 따라서 이 종목을 들고 가야 할지 혹은 정리를 해야 될지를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정리하게 된다면 어떤 가격에서 어떻게 비중 관리를 하실지까지 명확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지금 밑져야 본전이라 따라만 해봤는데 금양이 수익이 삼십 퍼센트입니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도 계신데요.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금양 같은 종목은 저희가 저점에서 출발해서 지금 현재 수익이 팔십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삼십 퍼센트 수익 내신 분들도 모두 축하드린다는 말씀 다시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도 로보티즈 말고 제가 가지고 있는 주식 상담받고 싶어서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 어떤 상담이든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좋은 결과를 지금 가지고 가지 못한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전문가에게 정확하게 진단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성디에스 꾸준히 용돈벌이 하고 있네요. 감사합니다. 자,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영상마다 저희가 추천해드리는 종목들 정확하게 필승 공략집을 토대로 매수가, 매도가까지 다 안내 도와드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꼭 여러분들 수익 내시기 바라겠고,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못하신 분들은 반드시 지금 해두시기 바라겠고요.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내용 댓글 참여를 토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확인 뒤에 바로바로 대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저희가 지금 추천해드렸었던 종목들 현황 한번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죠. 자, 유월 십오일 추천주였습니다. 하이스틸이라는 종목을 저희가 추천을 좀 드렸었는데 역시나 삼 거래일 만에 십오 배에서 이십 퍼센트까지 큰 급등세가 나왔죠. 자, 하이스틸 이렇게 이십만 원 혹은 삼십만 원 혹은 이렇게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계속 종목 받으신 분들 수익 인증 자료 남겨주고 계신데 역시나 여러분들이 수익 내실 수 있어서 저희 역시 뿌듯합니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린다는 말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고, 다시 한번 구독 그리고 좋아요 못하신 분들은 바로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단도직입적으로 이 종목 매수해야 되는 거 바로 안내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계좌를 확실하게 수직 상승시켜 드릴 자, 여러분들의 차 타고 오늘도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영상 보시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언제라도 상단 배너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특히 이제 주식을 시작하시거나 계좌 관리에 어려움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연락 주셔야 합니다. 지금도 대기가 계속 길어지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구독 인증까지 해주시는 분들은 소정의 상품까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해당 이벤트 혜택 꼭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이 종목 안 보고 갈 수가 없죠. 정말 많은 분들이 보유 중이고 문의도 정말 많이 주신 종목이죠. 바로 인산가입니다. 인, 아이고, 인산가 같은 경우에는 뭐 최근 일본의 오염수 방류로 인해서 뭐 소금 관련주들이 아주 많은 관심을 받았죠. 뭐 그에 따라서 인산가도 엄청난 상승이 나왔던 뭐 그런 종목이고요. 잠깐 관련 뉴스 보고 갈게요. 자, 인산가 일본 오염수 방류 시운전 임박에 오십이 주 신고가. 일본 오염수 방류를 위한 설비 시운전 임박하자 십이일 소금 관련 기업인 인산가 주가가 급등하며 뭐 오십이 주 신고가를 기록했다. 뭐 이날 코스닥 시장에서 뭐 인산가는 전 거래일보다 삼십 퍼센트 올라서 상한가를 기록했다. 뭐 더불어 뭐 해당 종가도 오십이 주 신고가를 경신했다. 뭐 이런 내용이 있고요. 추가적으로 보자면 도쿄전력이 오염수 방류시설의 시운전을 십이일부터 이 주간 벌일 계획이라는 보도가 불안 심리를 자극한 것으로 보인다. 일부 커뮤니티에서는 뭐 원전 뭐 오염수 방류로 불안해서 소금을 미리 사놨다는 글도 게시됐다. 지난 칠일 일본 오염수 해양 방류에 사용하는 해저터널에 바닷물을 주입하는 작업이 완료됐다는 보도가 나오자 인산가 주가는 전 거래일보다 이십팔 퍼센트 오른 바 있다. 뭐 이런 이슈와 뉴스로 단기간에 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왔었고요.
하지만 인산가는 한 가지 생각하셔야 할 게 뭐 바로 이번 주부터 상당한 매물이 쏟아진다는 겁니다. 뭐 주당 천팔백팔 원에 받은 뭐 이백팔십육만 주가 시장에 쏟아질 수도 있기 때문에 뭐 아니 어느 정도의 매물은 무조건 나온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관련 뉴스도 한번 보고 가도록 하죠. 자, 두 배 넘게 급등한 소금 테마주 인산가 다음 주부터 이백팔십육만 주 매물 쏟아진다. 자, 내용 보자면 전체 상장 주식 수의 구 퍼센트에 달하는 물량이며 전환사채를 일 주당 천팔백 원대에 바꾼 신주인데 현재 주가는 사천 원대 중반이어서 차익을 얻기 위해서 바로 시장에 매도될 가능성이 크다. 뭐 이 때문에 주가가 급락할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 인산가는 최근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 등의 영향으로 소금값이 오르자 주가가 급등했던 소금 관련 기업이다. 이달 들어서만 주가가 두 배 넘게 올랐다. 추가적인 내용 보자면은 십육 일 금융감독원과 금융투자업계에 따르면 인산가는 오는 이십 일부터 칠월 삼 일까지 전환사채 투자자들이 전환권을 행사해서 받은 신주 이백팔십육만 주를 순차적으로 상장할 예정이다. 새로 상장되는 주식은 현재 상장 주식 수의 구 퍼센트에 달하는 물량이고 뭐 지난 이천이십일 년 뭐 십이월 삼십일 백이십억 원 규모로 발행한 뭐 전환사채 중 오십일억 팔천만 원어치가 지난 칠 일부터 십사 일까지 다섯 차례 전환권이 행사됐다. 일 주당 전환가액은 천팔백팔 원이다. 아직 주식으로 전환되지 않은 전환사채는 육십팔억 이천만 원 규모다. 그러니까 이렇게 알 수 있듯이 현재 나온 이백팔십육만 주보다 더 큰 물량이 아직까지 전환되지 않은 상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신규 진입하실 분들이나 뭐 지금 보유 중이신 분들은 이 부분 꼭 체크하고 넘어가셔야겠죠. 이렇게 뭐 전체 상장 주식의 구 퍼센트에 달하는 물량이기 때문에 뭐 이후 움직임은 꼭 보수적으로 보셔야 합니다. 뭐 최근 조정받는 흐름이 있긴 하지만 뭐 반등을 한다고 뭐 바로 추격 매수하는 게 아니라 뭐 이후 움직임을 좀 여유 있게 봐야 한다는 거죠. 항상 말씀드리지만 뭐 단기간에 이런 강한 상승 이후에 뭐 좋지 않은 이슈나 요소들이 존재한다면 이후 차트는 만드는 걸 보고 진입해도 늦지 않는다는 말이죠. 그럼 지금 이 종목은 추후 흐름을 지켜보면서 할 만한 자리가 온다면 다시 한번 언급해 드리도록 할게요. 아직까지는 할 만한 자리라고 생각되지 않기 때문에. 그러면 제가 두 번째 말씀드리고 싶은 종목 금양도 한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금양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전에 단기적인 상승 추세가 끝났다고 말씀드렸던 영상도 있어요. 사월 십이일 영상일 텐데 이제 방송 이후에 무려 삼십 퍼센트가 넘는 하락이 나왔습니다. 뭐 그날 이후에 정리만 했어도 이 삼십 퍼센트 손실 안 볼 수 있었는데 사실상 그러지 않으신 분들이 대부분이겠죠. 그 사이에 정말 많은 종목들이 상승이 나왔었는데 잠깐 한 두 종목 정도만 언급을 드리자면 바로 이수화학.
이수화학도 제가 정지 전에 말씀을 드렸었고요. 정지가 풀리고 나서 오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났었던 그런 종목이고요. 그리고 다올투자증권, 다올투자증권도 제가 요 장대 음봉 이후에 말씀드렸었어요. 그러니까 방송 나간 날은 요 날이 되겠죠. 바로 매수를 하셨어도 한 삼십에서 삼십오 퍼센트 정도는 수익권을 줬을 그런 종목입니다. 자, 이런 종목들 이제 구독과 좋아요 인증하고 받아만 가셨어도 뭐 단기적으로 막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수익 다 보셨을 텐데 뭐 정말 아쉽죠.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구독과 좋아요 딱 눌러주신 후에 문자로 연락 주시면은 자세한 매매 전략 체계적으로 맞춰드릴 테니까 꼭 연락 주시고요. 근데 여기까지 봤는데 별거 없네 하고 중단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렇게나 손절도 못할 종목 가져가는 것 잔소리 했는데도 들고 있다면은 이제는 정신 차리셔야죠. 여러분들 계좌를 불려드릴 좋은 종목들 계속 업로드 해드리고 있는 만큼 꾸준히 보셔야 하고, 지속적으로 수익 낼 수 있는 매매 팁, 이슈, 테마, 종목들 한 번에 확인할 수 있으니까 뭐 구독을 통해서 실력도 상승시키시고 계좌도 상승시키시고 하시면 됩니다. 특히 금년처럼 내 계좌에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인 종목들 뿐이다 하시는 분들은 더더욱 연락 주시면은 복구까지 빠르게 도와드릴 테니까요. 빈말이 아니라는 점 직접 확인해 보시면 되겠죠? 그럼 영상 보시면서 내용이 정말 도움이 된다 싶으시면은 감사의 댓글이라든지 문자 남겨주시면 하나씩 확인해서 소정의 자료와 함께 도움이 될 만한 내용 알려드릴 테니까 꼭 남겨주시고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추천 종목 말씀드려야겠죠? 뭐 정말 많은 자료 훑어보면서 고르고 고른 종목인 만큼 적어도 단기간 흐름은 기대해 볼 수 있다는 점 기억하시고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하나기술입니다. 하나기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가총액 오천칠백사십육억의 코스닥 중형주고요. 현재 세 개 기관에서 강력 매수를 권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목표 주가는 팔만 삼천백육십칠 원이라고 하네요. 자, 목표 주가 한번 보자면 대략적으로 뭐 한 여기쯤 되겠네요. 이게 증권사, 증권사가 추천하고 있는 그런, 아, 증권사가 목표로 잡은 그런 목표 주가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내용 보자면 최근에 영업이익 및 당기순이익이 흑자로 전환된 그런 좀 호재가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자, 동사는 이천삼 년 삼월에 설립되었으며 이차전지 공정장비 제조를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다. 국내 이차전지 장비 업체로는 유일하게 국내 이차전지 제조 삼 사인 삼성 에스디아이, 엘지전자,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을 고객사로 확보하고 있으며 해외 고객사로는 일본의 뭐 무라타, 태국의 지피에스씨 등을 확보하고 있음. 주력 사업이 이차전지 장비 분야의 사업 고도화에 집중하는 한편 재생배터리 장비 사업과 디스플레이, 가공장비 사업을 신규 사업으로 진행하고 있다. 내용이고요.
매출 부분 보자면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전년 동기 대비 연월 기준 매출액은 영 점 팔 퍼센트 증가, 영업이익 흑자 전환, 당기순이익 흑자 전환 한 상황이고요. 동사는 프랑스 에이씨씨와 각형 이차전지 조립 공정 설비 공급 계약을 체결 등 해외 시장 공급처 다각화를 꾸준히 추진해 뭐 유럽 시장에서의 점유율을 확대해 나갈 예정으로 매출 성장이 기대된다. 이천이십일 년 뭐 내 급한 공정의 핵심 장비를 추가 개발해서 국내 유일의 이차전지 양산 풀라인 장비 제작 시스템을 구축할 예정이다. 뭐 이런 내용 있죠. 이렇게 뭐 기업 분석은 뭐 괜찮은 수준입니다. 그러면 관련 이슈가 뭐가 있는지 한번 봐야겠죠. 자, 오월 십육일 이슈고요. 하나기술 이백칠십오 점 오억 원 규모의 이차전지 설비 계약 체결. 하나기술은 글로벌 배터리 기업과 이백오십칠억 원 규모의 이차전지 조립 설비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고 십육일 공시했다. 이는 매출액 대비 이십사 퍼센트에 해당한다. 계약 기간은 오월 십오일부터 십이월 이십사일까지다. 뭐 이천이십삼 년인 거겠죠. 이렇게 공급 계약을 체결했, 아, 설비 계약을 체결했다. 뭐 이런 내용이고요. 하나 정도 더 보시면 하나기술 이차전지 소재 시장까지 진출 채비. 부국증권은 하나기술에 대해서 이차전지 뭐 소재 시장 진출이 기대된다면서 투자 의견 매수와 목표 주가 팔만 삼천 원을 신규 제시했다. 하나기술은 국내에서 유일하게 이차전지 전공정 장비 턴키 공급이 가능한 업체다. 국내 배터리 셀 뭐 삼 사를 고객사로 확보하고 있고 올해 매출액은 작년 대비 뭐 백사 퍼센트 급증한 이조 삼천삼백삼십일억 원을 기록할 것으로 전망된다. 부국증권연구원은 해외 셀 업체들은 기술력과 생산 비용 등의 이유로 턴키 조달을 선호한다며 턴키 공급은 뭐 장기 파트너십을 유지 및 수익성 제고에 유리하고 뭐 해외 고객사 매출 비중 확대로 수익성 향상에도 기여할 것이라고 예상했다. 뭐 이런 내용 있죠. 이렇게 알 수 있듯이 하나기술은 뭐 이차전지와 뭐 폐배터리 이런 관련된 그런 기업이고요. 차트도 한번 보시면은 상장한 이후에 살짝 눌렸다가 이제 급등한 이후 계속 박스권을 만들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고요. 최근에 박스권을 돌파를 했지만 다시 한번 조정을 받으면서 지금 재돌파를 좀 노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목표 주가로는 한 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지만 대략적으로 언제 매수하냐에 따라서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는 수익을 빠르게 단기간에 줄 수 있지 않나 하는 생각입니다. 왜냐면 최근 흐름이 이렇게 아주 괜찮은 차트를 만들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예상으로는 단기간에 수익을 줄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렇다면 중요한 거는 바로 언제 어디서 사냐 이거겠죠. 지금 영상에서는 간단하게 말씀드렸지만은 뭐 디테일한 타점이나 비중은 뭐 아무래도 저를 계속 구독해 주시고 활발히 참여하실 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게 당연하겠죠. 더군다나 기존에 구독자분들은 섭섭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뭐 단 스무 명, 수명한테는 지금 영상에서 밝혀드리지 못했던 숨겨왔던 별 세 개짜리 알짜배기 정보, 뭐 최소 삼십 퍼센트 정도는 빠르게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정보들 알려드릴 테니까요. 영상 보시는 대로 바로바로 연락 주셔가지고 내용 놓치지 말고 제대로 된 수익 가져가시고요. 그리고 난 이미 너무 많은 종목들이 물려있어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 하시는 분들은 더더욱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세세하게 대응 방법 확실하게 타이밍 맞춰서 알려드릴 테니까요. 골칫덩이 종목도 같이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언제까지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까지 들고 뭐 자식한테까지 물려주겠다고 전전긍긍하지 마시고요. 적절히 상담 받으셔가지고 계좌회복에도 꼭 돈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확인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 이벤트를 통해서도 좋은 자료도 꼭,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의 성투를 기원하면서 지금까지 차타고